이 행담도 주민들의 애환이 지금도 끝나지 않았죠. 생태 복원관이라든지 또 우리 지역 주민들, 행담도 주민들을 위한 역사관, 그런 거를 관철시키려면 우리 행담도 주민들도 알아야 되고 또 그 역사를 이어가야 되고, 그래서 우리 행정에서 이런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저도 아까 영상을 봤는데 상당히 새로웠어요. 아, 행담도에 <laughs> 저런 영상이 있었구나. 이 책자를 보면서 행담도가 그런 사건 사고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역사의 추억이 되는 시간이었어요, 오늘.
당진시에서 마련한 그간의 이제 인터뷰와 취재하신 기자님들 결실을 보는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 행담도 주민들은 아주 큰 감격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신 여러분들한테 너무 고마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옛날 일을 회상하게 해줘서 나도 모르게 감정이 복받쳤고 시장님을 비롯해서 관계자분들이 너무 많이 힘을 써주고 우리의 소망이 조금은 이루어지는 것 같아서 감개무량하고 한편으로는 희망도 가져봅니다.
잘 봤어요. 아주 재미있게. 옛날 행당섬에서 살던 생각도 나고 그렇게 아주 시장님이 아주 고마우시고 다들 고마웠어요. 다 감사하고.
앞으로 이 당진의 행담도뿐만 아니라 곳곳에 이런 기록물을 앞으로 남겨서 당진의 역사 자료로 이렇게 가지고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 생태 기념관이 생기면 지역 주민들 애환이 서린 역사관을 같이 가는 거를 도로공사 협의해서 행정에서 보듬어 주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진 청년타운 아래에서 당진 청년들을 위해 마련된 GTQ 포토샵 1급 자격증 취득 과정 교육을 진행합니다. 편집 디자인 분야로 진출하고 싶다면 해당 자격증을 취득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교육 참가비를 전액 지원한다고 하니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당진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진로진학 설명회를 운영합니다. 대학 입시제도 설명과 함께 다문화가족 맞춤형 정보를 들으실 수 있다고 하는데요. 설명회 이후 희망자에 한해서 1대1 개별 컨설팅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당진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에서 2025년 청년 농업인 영농정착 지원 공모사업 신청자를 모집합니다. 청년 농업인들의 안정적인 창농 지원을 통해 농촌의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고자 추진하는 사업인데요. 자세한 사항은 당진시 농업기술센터에 문의해보세요. 당진시에서 주최하고 당진문화재단이 후원하는 2024년 두남제 한국가곡 콩쿠르가 진행됩니다. 1, 2차 예선을 거쳐 본선은 당진 문예의 전당에서 열린다고 하는데요. 성악 전공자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한 이번 경연에 역량 있는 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당진시 우수 농특산물 쇼핑몰 당진팜에서 한가위를 맞이하여 특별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당진 농업인들이 정성을 다해 생산한 농특산물을 최대 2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이번 한가위 선물은 당진팜에서 준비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